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찬양하시면서 아침 채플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당신은 시간을 뚫고 이 땅 가운데 오셨네. 우리 없는 하늘 원치 않아 우리 삶에 오셨네. 자신의 편안 버리고 우리의 평안 주셨네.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우리 삶에 오셨네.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금없는 우리에게 그 나라 보여주시네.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힘없는 우리의 인생을 위로하시네. 아멘. 자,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예배하며 오늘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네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마음에 새겨주시고 그 말씀의 마음에 마음을 비춰보고 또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그 하나님의 크심을 깨달아가는 매일매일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 주님 이 채플을 통해 만나 주실 걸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아가서 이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 내가 네 얼굴을 보게 하라. 내 소리를 듣게 하라. 네 소리는 부드럽고 네 얼굴은 아름답구나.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우리의 포도원에 꽃이 피었음이라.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백합화 가운데에서 양떼를 먹이는구나. 아멘. 오늘은 이 시가서 중에 마지막 책인 아가서 말씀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아가서는 영어 성경의 이 책명과 같이 노래들 중에 노래, 즉 이 솔로몬에 의해 기록된 시와 노래들 가운데 가장 아름다운 노래로 여겨집니다. 이 아가서의 내용은 남녀 간의 깊은 사랑과 결혼에 이르는 그 이야기를 담고 있어서 처음에는 이 아가서를 접하는 분들은 아, 이걸 성경으로 봐야 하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할 겁니다. 하지만 이 아가서는 이 솔로몬 왕과 비천한 농부의 딸인 술람미 여인의 신분을 초월한 사랑을 통해서 영적으로는 하늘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신부된 비천한 인간을 향한 희생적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아가서는 사랑하는 두 사람이 서로 주고받는 말과 답과 형식을 갖고 있어요. 예, 그래서 우리 한글 성경에는 구분이 좀 안 되어 있는데, 그래서 이거를 누가 말한 건지 구분하기가 좀 쉽지 않지만 보통 영어 성경에는 솔로몬의 말을 러버라고 이렇게 표시해놨고 사랑받는 술람미 여인을 beloved라고 이렇게 구분해 놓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 아가서는 이 솔로몬과 시골 처녀인 술람미 여인과의 사랑을 묘사하고 있는데, 서로를 깊이 사랑하는 두 사람이 그렇게 서로 주고받는 사랑의 표현을 보면 마치 첫사랑의 그 순수하고 몽글몽글한 감정이 느껴질 정도로 그 표현 자체가 굉장히 아름다운 사랑의 표현들이 많습니다. 아가서 이 장 십사 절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 내가 네 얼굴을 보게 하라. 내 소리를 듣게 하라. 내 소리는 부드럽고 내 얼굴은 아름답구나. 아, 우리 한국 사람들에게 비둘기 그러면 이 공원이나 건물 테라스나 창틀에 똥을 싸놓고 지저분하게 뭐, 뭐 이렇게 좀 지저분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도시에서는 이 비둘기가 우리나라 같은 경우 너무 많아지 아무도 안 잡잖아요. 그러니까 이 천덕꾸러기처럼 이렇게 비둘기 그러면 이 그 이미지가 좀 있잖아요. 하지만 이 성경에서 비둘기는 순결함과 평화를 상징하는 조류로 표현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구절에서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둥지를 갖고 있는 작은 산비둘기를 보는 게 쉽지 않을 거 아니에요. 낭떠러지 막 은밀한 곳에 둥지를 갖고 있으니까. 이 솔로몬은 아름다운 이 술람미 여인을 보기를 정말 간절히 원하는데 마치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둥지가 있는 것처럼 쉽게 볼 수가 없고, 또한 그녀의 목소리를 듣고 싶은 간절한 마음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는 겁니다. 시적으로 묘사한 거죠. 정말 사랑하면 자주 봐도 또 보고 싶은 것이고 그 목소리를 항상 듣고 싶은 겁니다. 십오 절을 보시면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우리의 포도원에 꽃이 피었습니다. 예, 아가서에는 비유와 은유가 가득합니다. 이 솔로몬의 말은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과의 깊고 순수한 사랑을 방해하는 세력이 있다는 것을 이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작은 여우 한 마리가 꽃이 피고 이제 포도 열매를 맺어야 하는 포도원에 들어가서 포도원을 망칠 수 있기 때문에 그 작은 여우를 잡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사랑은 여러 가지 장애물이 있었을 거예요. 이 세상에 장애물이 없는 사랑은 없, 없잖아요. 부부가 살다 보면 크고 작은 다툼이 있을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원인들은 그리 큰 문제도 아닌 사소한 문제가 발단이 된 경우가 많아요. 말투가 기분 나빴다든지, 표정이 기분 나빴다든지, 마음 씀씀이가 마음에 안 들었다든지, 지난번 했던 말을 소홀히 하고 있었다든지, 기념일을 깜빡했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잖아요. 따지고 보면 뭐 그리 크게 싸울 일도 아니에요. 감정을 그렇게 크게 어, 낭비하며 화를 낼 그럴 일도 아닙니다. 생각해 보면. 이런 것들이 어쩌면 부부 사이에는 포도원 허는 작은 여우라고 할 수 있겠죠. 작은 여우 한 마리가 꽃이 핀 포도원에 들어가서 휘젓고 돌아다니고 꽃을 떨어뜨리고 가지를 꺾고 그런다면 분명 정성 들여 가꾼 이 포도원의 포도 소출에 문제가 생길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성도들의 믿음과 사랑에도 그 포도원을 하는 작은 여우가 존재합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사랑하고 은혜를 사모하며 예배를 사모하는데 예수님을 사랑하는 나의 이 마음을 방해하는 것들이 잠시 그 포도원에 들어와 휘젓고 다니는 거죠. 여우 한 마리처럼. 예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하게 만들기도 하고요. 세상의 즐거움과 교만과 영광을 추구하게 만들기도 하고, 자기 연민과 열등감과 미움과 다툼과 분노와 시기와 질투, 그런 감정들에 순간적으로 사로잡힐 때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의 포도원을 허는 그 작은 여우를 잡으시길 바랍니다. 자, 십육 절을 한번 보실까요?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백합화 가운데서 양떼를 먹이는구나. 이 구절은 사랑받는 이 술람미 여인의 고백입니다. 마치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 예수님께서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라고 말씀하셨던 포도나무 비유와 굉장히 비슷하죠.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할 것은 나의 목자 되신 주님은 내 안에서 나는 주님 안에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나는 주님께 속한 신부요, 주님의 자녀요, 주님의 성도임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같이 기도하실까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예배하면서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자, 오늘 이 금요일 날 주말이 시작되는 이 금요일인데, 아, 나는 주님께 속했고 주님은 내 안에 거하신다라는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아, 주님과 나와 이 관계를 허물어버리는 포도원에 들어온 작은 여우 한 마리, 그것을 쫓아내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 늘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과의 관계 아무 문제가 없도록 하나님이여 나를 붙잡아 주옵소서. 매 순간 순간 정말 깨끗하고 거룩하고 영적으로 분별력 있는 마음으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자, 오늘이 지나면 또 주말을 맞고 또 이제 주일을 맞게 됩니다. 하나님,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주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삶, 믿음의 주말을 보낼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뒤편에 나온 오늘의 묵상 보시면서 개인적으로 묵상하시고요. 아, 짧게라도 뜨겁게 기도하시면서 오늘 하루 주님과 동행하시길 바랍니다. 아, 여러분, 내일은 삼 분 메시지 한 주간 쉽니다. 아, 또 그 다음 주에 우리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면서 승리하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성도들의 믿음과 사랑에도 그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가 존재합니다. 예수님과 나의 관계를 허무는 작은 여우는 무엇입니까?